애국운동 안 하고 그냥 나라가 망해요. 그러면은 지금 젊은 것들이 정신 차린다고요, 오히려. 젊은 것들 정신 차리게 하려면 나라 망하게 하는 게 더 좋은 방법이에요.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이래도 좋고 저래도 되고, 그러니까 믿음으로 사는 건 두려움이 없는데, 일단은 자기 부인 버리고 다른 데 장가가는 짓거리를 못하게 하는 게 예수님 복음서의 명령이에요. 이걸 모든 민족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랬어요. 그러니까 부흥사 목사님들 중에 말씀하신 게 예수님 말씀하고 완전히 반대로 가면 그거는 국가법을 존중할 때 나오는 증세인데, 그것은 성도들 중에 그런 경우가 많은 경우라 봐주느라고 그런 설교가 나오실 수 있는데, 그런 분은 목자예요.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. 결혼 5번 하신 수가성 여인에 대해서 뭐 그럴 수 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이 당신 사랑하십니다. 이렇게 하는 건 목자분들은 그렇게 설교를 해요. 예. 결혼 7번째세요? 아, 그래도 앞으로 8번째까지보다 7번이 더 나으신 것 같은데, 이렇게 좋게 얘기하신단 말이에요. 그건 목자란 말이에요. 근데 선지자나 전도자는 절대 그렇게 얘기 안 해요. 선지자나 전도자는 사람을 상대할 게 아니고 전하고 떠날 사람이니까 자기 부인 버리고 다른 데 장가가면 큰일 납니다. 이렇게 전도하는 거예요. 그게 전도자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전도자랑 목자랑 구별을 할 때 뭐가 먼저 우선이에요? 전도자의 말을 먼저 믿어야 되는 거예요. 사도들 말을 먼저 믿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교회를 풍성하게 하고 그 슬픈 과거를 두드려주고 싸매주고 하는 목자보다 앞서는 게 뭐예요? 전도자예요. 선지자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을 전하려면은 인간 낯을 보면 안 돼요. 낯을 보면 안 돼요. 그러니까 나는 그 사람을 잘해주는 것보다 예수님 말씀을 그대로 믿게 하는 게 더 중요한 사역이고, 그게 세팅이 된 다음에 나중에 목양을 하고 위로해주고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소련 사람들은 결혼 8번씩 해요. 미국 사람들은 한 4번쯤 하고. 예? 소련 8번 합니다. 30살쯤 된 30대 후반인데 8번 해요. 소련 공산주의가 그래요. 공산주의가 그렇단 말이에요.